당산점이요? 네. 서비스 좋고 사장님 친절하시고요. 그다음에 매니저님 너무 이쁘고 친절하고.
매니저가 누구예요?
사장님 여자친구예요.
네, 매니저입니다.
예, 아무래도 저희가 뭐 저나 아르바이트생이나 몸소 이제 몸으로 실천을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요. 많이 힘이 들지는 모르겠지만 첫 번째는 고객 감동을 위주로 하고 있고요. 예를 들어서 뭐 고객들이 이제 자리에서 절대 움직이지 않게, 그리고 미리 사전에 알아서 준비를 해서 철저하게 해드려야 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손님들이 한 번, 두 번 오시면 꼭 기억을 해드리고 또 챙겨드리고 인사를 먼저 해드리면 무엇보다 좋아하시고요. 그런 것들을 해서 많이 이제 몸이 마음이 움직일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계속 하시다 보면 기억도 해주시고요. 또 많이 찾아주시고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매출에 연관이 되는 거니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, 여기 사이버파크 당산역 대표 정민수입니다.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조그맣게 홍대에서 아카데미식을 운영하면서 주위의 권유로 이거 사이버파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뭐 이제 좀 이제 사이버파크가 알아본 결과 이제 굉장히 큰 쪽으로 이제 이렇게 그 프랜차이즈 쪽으로 돼 있는데, 제가 여러 군데를 다 만나보고 이렇게 직접 이렇게 확인하고 이제 거기 가서도 이제 매출도 이렇게 확인해 본 결과 믿음도 가고 어떤 본사에서 영향력 해주는 그 영향력이 굉장히 다른 타사보다 우수한 것 같아서 사이버파크를 택하게 됐습니다. 먼저 24시간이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제 조금 처음에 시작하기에는 많이 힘들고 이렇게 여러 가지 시간적으로나 아니면은 생각 뭐 이렇게 해서 그 생각 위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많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, 생각지도 못한 것들이 많이 이렇게 발생하고 그랬었는데, 뭐 그런 거는 어느 정도 이렇게 해본 결과 이제 노하우가 다 생겼고, 거기에서 이제 또 무엇보다도 이제 매출 향상이 계속적으로 올라가니 거기서 이제 만족하고 기쁘게 힘들더라도 하고 있습니다. 전혀 이제 또 사진하고 이쪽 이렇게 PC방하고 이제 전혀 틀린데, 뭐 주위에서 뭐 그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이제 뭐 격려를 많이 해주셨는데, 뭐 그 결과 이제 제 성격하고도 이제 사람을 대하는, 그 무엇보다 사람 이제 대하는 그 사람 장사다 보니까 그런 게 굉장히 성격이랑 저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갖고 지금은 굉장히들 많이 옆에서 격려들 해주고 있습니다.
이거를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뭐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좀 작은 돈도 아니고, 그래서 분명 그러니까 동네 구멍가게 그런 개념으로 시작하면은 절대 말리고 싶고요. 이걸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시작한다면 분명히 자기 만족을 할 수 있고, 또 처음에는 조금 힘들어도, 직접 이제 부딪혀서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로 이렇게 너무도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분명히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제 입장에서는 지금 권해주고 싶습니다. 사이버파크 화이팅!